십팔 년의 지옥을 천국으로 바꾼 남자 정약용의 미친 집념. 조선 최고의 천재가 하루아침에 죄인이 되어 십팔 년 동안 갇힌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? 다산 정약용. 그는 죽음보다 깊은 절망 속에서도 결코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. 지옥을 견디고 오백 권의 업적을 남긴 비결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과골삼천입니다. 바닥에 닿은 복숭아뼈에 세 번이나 구멍이 날 정도로 앉아 오직 공부에만 미쳤습니다. 통증조차 잊게 만든 집념이 그를 버티게 했습니다. 둘째, 철저한 멘탈 관리입니다. 폐족이 된 자식들에게 가난할수록 더 공부해야 산다며 끊임없이 편지를 보냈습니다. 환경이 아닌 정신을 지키는데 목숨을 건 겁니다. 셋째, 분노를 위대한 사랑으로 바꿨습니다. 자신을 버린 조정을 원망하는 대신 고통받는 백성을 위한 책 목민심서를 완성해냈죠. 정약용은 말합니다. 상황이 나를 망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굴복하는 나의 마음이 나를 망치는 것이다. 환경은 바꿀 수 없어도 태도는 내가 결정한다.